가압류 신청 시 채무자의 동의가 필요한가요? 가압류는 채권자의 일방적 신청에 따라 법원이 채무자의 재산을 임시로 묶는 보전 처분이므로 원칙적으로 채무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비공개 신속하게 진행되며 신청 단계에서 채무자에게 사전 통지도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법원은 채권자의 청구가 소명될 정도의 증거를 요구하며 재산가액과 채권액의 비율, 보전 필요성 등을 검토합니다. 채무자의 동의가 불필요하다고 해서 무분별한 신청이 허용되는 것은 아니며 허위 과장된 채권 주장으로 가압류를 남용할 경우 손해배상 청구나 가압류 취소, 소송비용 부담 등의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자가 신속히 증거를 준비하고 예상되는 채무자의 이의제기 및 가압류 취소 신청에 대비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신청서 작성 단계부터 증거의 완결성과 법적 타당성을 확보하는 것이 향후 분쟁에서 주도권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